안녕하세요.
좀, 점박이.
안녕하세요. 멍이에요. 안녕하세요. 멍티예요.
우리는 멍박이에요.
오늘은 어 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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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
위플래시, 위플래시. 얘들아, 저녁 뭐 먹고 싶니?
돈까스.
돈가스는 안 돼. 위플래시, 위플래시. 얘들아, 저녁 뭐 먹고 싶니?
생선.
생선. 생선, 생선, 생선이라고?
응.
생선.
생선 가스. 생선 회 회.
왜, 왜, 왜 그래? 왜 이렇게 <laughs> 발음이 안 좋니? 생, 진짜, 진짜, 정말로?
진짜 진짜 정말로.
눈은 뜨고 말해!
정말로.
위플래시, 위플래시. 얘들아, 저녁 뭐 먹고 싶니? 아무거나요!
제발.
알았어. 위플래시. 아빠 고기 대령이요. 뭐야, 뭐야, 뭐야.
맛있겠다.
<laughs> 살려줘요, 살려줘요. 끝.
암.